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거, 이거 뭐지? 동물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소프트 젤리인가?
소프트 젤리 만들기예요.
네, 같이 한번 뜯어볼게요. 반반씩 뜯어볼게요. 네, 이렇게 있고요. 동생이랑 같이 찍는 거라서 시끄러워요.
정말 행운이에요, 행운.
네, 자, 이렇게 막대기 네 개가 있고 네 개를 만들 수 있다는 뜻이죠. 아, 아니, 뭐 있는데? 있다. 이게 젤, 이거 마이쭈, 마이쭈죠?
또 받는다, 비밀로. 자,
이렇게 마, 젤리 이렇게 해서 틀이 있어요.
소프트 젤리인데?
이렇게 틀이 있어요. 토끼랑 코끼리다.
음. 그게
네, 한번 이제 까볼게요. 아니, 이렇게 반반씩. 또
왜?
네.
응. 언니 그거 이거, 이건 제가 따볼 건데요.
그리고 이거 하나 넣어 아까. 이렇게.
이렇게.
우와, 핑크색이다.
어, 그게 포도 맛이었구나. 제가 바닐라고. 언니가. 아, 왜 먹어?
음, 냄새가 별로 안 좋아요.
네, 냄새가?
그렇게 맛, 맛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아, 포도네. 아, 딸기네.
이거 하고, 그리고 또 하나
그냥 바니, 아, 이거 레몬이네요, 레몬.
레몬이야. 아, 나 이런 맛.
레몬이었다니.
아, 내가 싫어하는 맛들이네.
상상도 못했어요.
그래도 맛있겠죠?
네.
이렇게 막대기 네 개.
근데 완전 제가 일본어를 안 왔지만,
우르르 샷.
왜, 왜, 왜 다 꺼내?
네, 이렇게 두 개, 너 두 개.
네, 젤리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네, 먼저 반반씩 나눌게요.
언니만, 네, 이렇게.
네, 이 등분을 이렇게 했고요. 또 반반씩 나눠서 이게 두 마리니까 해야겠죠? 또 반을 나눌게요. 네, 제가 중간에 이거를 하던 거를 보여드릴게요.
엄청 맛있어.
이게 이거 하나만 먹어보면
엄청 시원해.
겁나 시원해요. 혀 등인가? 거기에
혀춘장. 혀춘장.
말하려고 그랬는데 혀천장이 엄청 시원해요.
어,
이제 해볼게요.
한번 시작해볼게요.
네, 이제 제가 해볼게요. 네, 이제 만들어 볼게요. 전 진짜 열심히 해볼 거예요. 이거를 먼저 눈을 할, 해야 되니까 눈을
중간에 남은 거 너라도 먹어.
눈을 이렇게
우와!
이렇게 됐고요. 또 할게요. 이렇게 이번엔 강아, 아, 강아지란다.
조금 남.
코끼리 만들어 볼게요. 내 눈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이제 뒤로 할게요. 됐고요. 여기 한쪽만 더 하면 끝이에요. 네, 제가 만들었고요. 이번에 이거 꽂아볼게요. 한번 이거 이렇게 하는 건가?
으, 뚜라차차차차. 오, 오, 한 번이면 된다. 우와, 우와,
밖에 있는 거 먼저 먹어.
우와. 제가 동생이랑 나눠서 하기 때문에 두 개밖에 안 돼요. 근데 한번 먹어볼게요. 얘, 얘부터. 음,
음.
맛있긴 한데, 제가 이거 기대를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바나나인 줄 알았어요, 이게. 그래서 생각보다 좀 별로예요. 생각보다. 제, 제 생각으로는 엄청 맛있을 줄 알았거든요. 음, 근데 맛있어요.
막대기 먹. 막대기 먹.
근데 사면 좋을 것 같은데. 음.
음. 음. 이거 제가 소개를 계속 하는 거고요.
네, 이것도 먹어볼게요.
많이.
전혀,
네.
음, 바나나인 줄 알았는데. 레몬, 레몬보다 이거 딸기가 훨씬 맛있어요.
먼저는 이런 박 두 개가 있어요. 저 토끼와 토끼가 골랐고요. 먼저 막대기 네 개 있는데 언니 지금 먹고 있고요. 네, 언니가 한 개 먹고 있는데 이제 다 먹어서 저한테 줬고요.
음, 이상으로 이거 젤리 만들기가 그래서 끝이 났습니다.
네, 그렇게. 그리고